흐음.
알파, 무슨 일이야?
새로운 친구를 사귀기 위해 무얼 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있었어.
음성인식과 코딩만 있으면 춤도 출 수 있고 어쩌면 함께 게임을 할 수 있을지도 몰라.
정말?
먼저 알파미니 앱에 들어가 보자. 여기서 액션 광장을 클릭하면 자, 알파미니 앱에 들어가서 코딩을 눌러보자.
나 알아. 액션을 누르면 돼.
여기서 앞으로 땡땡걸음 블록을 끌어다가 분홍색 블록 아래에 붙이면
우와, 이제 앞으로 걸어갈 수 있어?
숫자가 있는 곳을 클릭해서 원하는 숫자를 입력하면 그만큼 걸을 수 있거든. 알파, 얼마나 걷고 싶어?